시험 문제에 나온 적이 있어요.
2015년도.
그 다음에 교육과정이 다시 2009 교육과정으로 가면서 바뀌면서 얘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 걸로 간 거죠. 그러다가 다시 2015 교육과정 되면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으로 다시 넘어온 거죠. 그래서 옛날에 흔적이 있으니까 옛날에 나오던 걸로 뭐 계산하시면 되죠. 몇 가지예요?
지금 보니까는 세 가지.
여기. 세 가지고 여기는요?
거기 두 가지.
더하는 거예요? 곱하는 거예요?
곱하는 거예요.
3, 2, 끝.
6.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죠. 실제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크죠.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네.
그쵸? 이거 나오거나 P 나오거나, 이거 나오거나 P 나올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잘 봐요. 이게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2015년도에도 나왔죠. 자, 주사위죠.
네.
주사위가 두 개 있어요. A, B가 두 개.
네.
A, B가 두 개 있는데, 주사위를 보니까 짝수가 나왔대요.
네.
짝수는 몇 개 있죠?
6개.
아, 네.
세 개. 세 개.
세 개 있어요?
세 개. 세 개.
그래요. 짝수 3개. 2, 4, 6.
네.
3의 배수는요?
3의 배수는 3, 6.
3하고 뭐 있죠? 3하고 6 두 개 있죠?
네.
두 개 있죠. 이렇게. 곱하면 몇이에요?
6.
똑같죠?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주사위 눈은요?
6개.
1, 2, 3, 4, 5, 6이에요.
네.
이 중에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길 찾기나 뭐나 뭐 다 곱하기죠. 그 다음 2016년도에도 나왔죠. 보면 2016년도에도 나왔죠. 4월 달에. 그러니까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2016년도니까. 2017년도에 교육과정이 바뀌면 안 나왔던 거를 다시 2021년도에 다시 나오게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여기 과일 몇 개 있어요?
과일 바나나
각각 한 개씩 선택하는 거예요.
네.
자, 몇 개요?
세 개.
세 개요. 여기는요?
두 개.
두 개요.
네.
곱하면요?
3, 6.
답이 되죠. 그죠?
네.
근데 기출문제
네 개 아니에요? 배도 있는데. 네 개요, 두 개인데. 아, 세 개. 세 개, 네 개.
바구니 안에 세 개.
세 개, 네 개.
세 개 있어요?
세 개.
세 개, 네 개 있다, 이거?
아니, 과일을 그냥 과일을 보신 것 같아.
그냥 과일 해놓고 채소 해놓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는 과일만 봤어.
아니, 저기 지금 바나나.
예, 과일 세 개예요.
과일 두 개잖아. 그럼 세 개지.
근데 이제 밑에 과일을
과일을 내가 봤어.
한 종목인 것 같지.
아, 과일을 봤어.
과일까지?
채소하고
과일하고 채소는 이거 제목이니까.
옛날에 우리 처음 배울 때 메뉴도 음식으로 봤어.
<laughs>
뭐?
메뉴라고 했던 거를 음식으로 봤어.
아니, 메뉴가 음식인 줄
메뉴 이제 이름으로 밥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보시면 매번 한 문제씩 나왔던 거죠, 이렇게. 한 문제씩 매번 나오죠, 그렇죠? 교육과정 나오기 전에.
카드가 나오네.
예.
몇 개를 선택하는 거죠?
지금 세 개요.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만드는 거죠?
네.
그럼 두 자리니까 뭐예요? 세 개 가지고 두 개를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3 곱하기 3.
3, P,
3P 2.
3P
2 이렇게.
3P.
3P
맞죠?
네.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3부터 시작해서 두 개만 쓰는 거니까 3이 뭐죠?
2. 6.
답이 다 6이야. 기출문제 답이.
6번.
기출문제 됐던 답이 다 6이네요. 그쵸? 이게 조금 더 어렵죠. 중등부 거랑은 조금 달라요. 약간 어렵죠.
그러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중졸 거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중졸 거를 그대로, 왜냐하면 그 챕터가 그 챕터니까.
네.
이게 소설이 4권 있고 시집이 3권 있어요.
네. 네.
근데 하나만 선택하는 거예요. 이 중에 하나.
네.
맞죠?
네.
그럼 총 몇 가지가 지금 너부러져 있죠?
7개.
그럼 답은 7개가 되겠죠.
네.
맞죠?
네.
이렇게 해줍니다. 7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니까. 이게 하나하나 선택하면 곱하는 거고, 통째로 하나만 선택하는 거니까 더해주면 돼요. 근데 이것도 중졸 거죠. 빵하고 뭐가 있죠?
네 개 있네.
네 개하고 쿠키 두 개.
쿠키. 빵이 뭐야? 서로 다르고.
빵이 4개 있죠?
빵 4개.
빵이 4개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쿠키가 이렇게 2개가 있죠? 그럼 총 몇 개가 있는 거죠?
여섯 개.
이 중에 한 개를 빼내는 거예요.
다섯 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네.
6개 중에 하나 빼면 되죠. 맞죠? 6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게 중절 과정이죠. 그쵸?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메뉴판이 있네요.
네.
여기 몇 개요?
세 개.
세 개.
3개 맞아요?
네.
여기는요?
두 개.
곱하면 되죠?
6이요.
이건 6이네요. 이거 곱하는 건 다 답이 6이지?
곱하는 건 진짜 짝수네, 다.
그렇죠? 이렇게 답이 6이 되죠. 3, 2, 6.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이렇게 선택하는 건 선택한 다음에 곱하셔야 돼요.
네.
세 가지, 두 가지 한 다음에 곱하시면 되죠. 자, 얘는 자, 위에 상의가 몇 개 있죠?
세 가지.
세 개, 반팔, 긴팔, 민, 그쵸? 세 가지 중에 하나 입을 수 있고, 바지는요?
두 가지.
두 가지 중에 하나 입을 수 있죠?
네.
곱하여 더해요.
6.
곱해요.
그럼 3, 2, 이렇게 답이 되겠죠?
네. 6.
답이 몇 번이에요?
2번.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네.
자, 9번 왔어요, 9번. 자, 은주하고 진호가 가위바위보를 해요. 얘는 좀 문제가 좀 어렵게 만들어 놔가지고. 자, 이길 경우의 수를 물었죠? 은주가 이길 방법은 뭐 있을까요? 은주가 낼 수 있는 손가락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다섯 개.
아니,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10개. 다섯 개.
다섯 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 가지 있죠.
가위바위보는 세 개지.
그쵸? 세 가지가 있죠. 그럼 진호는 뭘 내야 될까요?
진호는
항상 한 가지만 내야 돼요.
주먹, 주먹.
왜냐면 은주가 내는 거에 지는 걸 내줘야 돼요.
아, 그러면 주먹 내야 되겠다.
그래야지 은주가 이길 거니까. 맞죠?
네.
맞죠? 그쵸?
네.
얘가 가위를 내면 얘는 뭘 내면 돼요?
주먹, 주먹,
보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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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재기.
보재기. 얘가 주먹을 내면 가위.
예.
가위, 주먹.
얘가 보재기를 내면 주먹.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게 한 가지가 되겠죠. 3 곱하기 1에서 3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얘는 원래 시험 문제는 이게 아닌데 이길 확률, 비길 확률, 확률로 묻는 건데 그래서 제가 바꿔놨어요.
이거 참 이상하게 나왔다. 이거 진짜 이상하다.
변형을 시켜놨더니 문제 난이도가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아니, 왜 선생님 주먹을 내면 보재기를 내야 돼?
이거 이상한 거예요.
잘 봐요. 비길 확률은, 비기를 가질 수는 몇 가지 있을까요?
세 개요.
네, 세 개요.
네.
왜냐면 은주는 가위바위보 아무거나 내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때 진호가 뭐 내면 돼요? 가위 내면 똑같이 가위 내고, 주먹 내면 똑같이 주먹 내고, 보재기 내면 똑같이 보재기 내면 되잖아요.
네. 네.
세 가지 있죠.
비길려면. 네. 네.
그 다음에 은주가 지는 것도 마찬가지죠.
네.
가위 내면 얘는 뭐 내면 돼요? 주먹.
주먹.
얘가 보재기 내면 가위.
가위.
그 다음에 뭐 나왔지? 주먹 내면 얘는 보재기. 이렇게 정해져 있죠.
네. 네.
그래서 세 가지요. 그래서 이기는 방법도 세 가지, 지는 방법도 세 가지, 비기는 방법도 세 가지.
세 가지. 네. 그냥 머리 쓸 거 없네. 그냥 3만 3만.
그래서 333이에요. 얘도 조금 변형을 시켰어요. 원래 확률인데 변형을 시켜놨어요. A형이 아닌 거예요.
네.
이게 AB형인가?
네.
A형이 아닌 거죠?
네.
A형이 이거죠.
네.
이게 아닌 걸 물었어요.
그러면